네, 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 맥. 네, 오늘도 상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모 표시된 흑돌을 살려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활로가 3개밖에 없죠. 자, 그러면 결국 목표물은 네모 표시 또는 동그라미 표시된 백돌을 잡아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정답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곳입니다. 자, 약간 배붙임하는 것 같은 이곳이 정답인데요. 자, 백돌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백돌을 살려야 흑돌 5점을 잡을 수 있겠죠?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나가 더 밀고, 자, 백돌이 만약에 폭으로 보완했을 때 장문으로 두면 바로 백돌을 잡으며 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백돌이 여기를 단수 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이건 너무 쉽죠? 맛보기로 잡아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백돌이 만약에 이곳을 밀고 이런 식으로 두면 어떻게 되죠? 그쵸, 이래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실 이 문제는 상황 파악만 잘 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정답, 이 배붙임만 딱 알고 나면 굉장히 쉬운 문제였습니다. 우리 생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곳이 있죠. 자, 어디죠? 그렇죠. 그럼 애초에 이렇게 두는 건 왜 안 되냐? 자, 이게 왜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냥 잡으러 가면 안 됩니다. 자, 그럼 결국에는 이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축이 안 되고요. 축이 안 됩니다. 자, 이건 뭐죠? 그렇죠. 상황 파악을 잘못한 겁니다. 아까 길쌤이 활로를 세줬죠. 네, 항상 상황 파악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정답을 찾기. 맥. 끝!